개소식을 모두 마칠까 합니다. 자, 큰 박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는 진짜 다 된 것 같아요. 내가 조용기 목사님한테 지시받을 때는 아, 이거 되지도 않는 걸 시키고 난리야. 순종하는 마음으로 할 수 없이 했는데 <clears throat> 내가 오늘 보니까 진짜 다 이긴 것 같아요. 이제는 다 끝났고 <clears throat> 에, 내 욕심은 지금 이제 행사를 쭉 하는 걸 보니까 아예 국민의힘 정당하고 더불어민주당을 저는 해체시키고 둘 다 해체시키고 정계 개편을 전폭적으로 우리가 우리 더불어민주당에도 일로 데려올 사람이 많아요. 김진표 장로님 신앙 좋아요. 그 다음에 정세균 집사님도 괜찮아요. 또 이낙연 집사님도 괜찮아요. 그쪽에도 삼분의 일 정도는 우리 편이야, 우리 편. 그쪽에 삼분의 일 데려오고 요, 요 새끼들은 <laughs> 국민의힘 정당 요 새끼들은 십 퍼센트만 데려와야 돼, 이 새끼들. 다 쓰레기들이다, 이 새끼들. 다 쓰레기 같은 새끼들. 그리고 우리가 그 선거를 내가 다섯 번 해봤는데 항상 호남이 일 등이야. 우리 당은. 호남은요 거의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나와요. 그 호남에 있는 기독교인들은 거의 다 찍는다는 거예요, 여기에. 왜 우리가 망하냐 하면 경상도 새끼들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저놈의 경상도 새끼들은요, 이거는 국민의힘 정당 귀신이 붙어가지고 저놈들 말을 안 들어요. 말을 안 들어요. 이 개새끼들 말이야. 근데 이제는 저들도 많이 돌아섰어요. 거기다가 <clears throat> 우리 에, 차관님을 비롯하여 안보 세력이 이번에 우리와 함께 합쳐버린 거예요. 제이의 건국이 이루어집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여당은 자유통일당이 될 것이고 야당은 정의당이 될 겁니다. 정의당. 정의당의 열다섯 석, <laughs> 열다섯 석 정의당이 되고 나머지는 싹 다 우리 편으로 해서 할렐루야, 김정은이 잡으러 갑시다. 갑시다. 동의하십니까? 간단해요, 간단해.
신난다.
간단해요. 우리는 신앙의 종교적 신념이 입혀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순교적 정신으로 덤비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백 석을 목표로 잡았는데 이백오십 석으로 <laughs> 이백오십 석으로 늘리려고
아멘.
할렐루야. 내가 돈 얘기를 할게 들어봐요. 참 이게 지금 돈 내가 많이 들거든요. 근데 우리가 아, 만약에 삼백만 표 정도만 얻으면요, 국가로부터 일 년에 백오십억이 나와요. 이 정당 운영비가. 그러니까 나는 내년 사월 십일달까지만 돈을 대면 이제 그러니까 백오십억이 나오네. 일 년에 백오십억. 백오십억 나오면 이거 어, 누가 줘야 돼? 여러분 다 새우깡 사면 되니까. 이게 정당의 힘이 보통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쟤들이요, 정당의 마약을 먹고 미친 듯이 하는 거야. 국가 보조금이 백오십억 나오는 것뿐이 아니고 각 국회의원, 국회의원별로 기업에서요 돈을 막 집어넣어버려요. 합하면요 돈 천억이 넘어요. 일 년에 천억이. 그래서 이 정당의 마약을 한번 먹는 사람은 병을 못 고치게 돼요. 죽기 살기 하게 돼요. 근데 그 좋은 시절은 다 갔고 이 대한민국의 전체 정당은 우리가 주관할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끝났습니다. 끝났어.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내 힘만 의지할 때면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냐? 반드시 이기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누가 나도 꼭 한마디 하고 싶다 있으면 나와보세요. 나 이거, 이거, 이거 말 안 하면 난 밤잠을 못 자요. 나, 나도 객석에서 나와도 좋아요. 없어요? 할 말을 다 대신 다 해주셨어요, 간사님들이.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이제는 우리가 전쟁에 이제 들어갔는데, 에, 내년 사월 십일까지는 여러분 제일 목표가, 제일 목표가 주님을 위해서 살아요.
네. 나머지는 다 순서를 뒤로 뒤로 밀어. 오직 예수를 위하여. 오직 예수를 위하여가 뭐냐? 조직이요, 조직. 오직 조직을 위하여. 자유마을 조직. 아멘. 번호이동 조직. 핸드폰 번호이동 조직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연말에 가면 이 청년들이 한 달에 이천억을 번다고. 번 것 중에서 한 달에 천억은 제삼 국민연금으로 돌린다. 그러면요, 이제 육십오 살 되면 국가가 주는 국민연금은 삼십이만 원이야.
맞아요.
우리가 주는 국민연금은 한 달에 백만 원이야.
백만 원.
어느 게 더 커?
백만 원이.
그죠?
네.
그러면 국민연금 달라고 온 국민들이 교회 올까 안 올까?
와요.
백 퍼센트 교회 오게 돼 있어. 백 퍼센트. 안 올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일찍이 오래전에 나한테 보여줬던 예수 한국 뭐라고요?
복음통일.
문고리 잡았어요.
아멘.
문고리 잡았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에, 그래서 <clears throat> 민정, 민정이한테 다운 받을 수 있나? 그 저기 광고, 지금 우리 출마 광고. 그렇지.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십이 대 총선 이백오십삼 개 지역 국민공천 비례대표 모집. 자, 그래서 이백오십삼 개 지역의 출마자들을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추천해서 우리 마을에서는, 우리 동네에서는 이 사람이 제일 좋겠다 하는 사람들을 빨리빨리 추천해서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비례대표 할 사람들도 빨리빨리 추천해서 보내주시면, 그래서 우리가 이백 석을 완성하려고 그러는데, 잘하면 추석, 추석이 바로 지나자마자 대한민국의 천지개벽하는.
아멘.
왜냐하면요, 일단 제일 먼저 움직일 국회의원들은 누구냐 하면 양당에서 공천을 못 받을 현역 국회의원들은 다 일로 기어오게 돼요.
맞아. 아멘. 아멘.
그래 안 그래?
맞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절반 가까이가 국회 예를 들어서 백오십 명이 일로 와버리면 나머지도 다 따라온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시 경쟁 붙여가지고 그 대신에 삼십 석은 빼고, 왜? 삼십 석은 이미 여기 다 정해놨으니까. 삼십 석 빼고 해서 기상천외한 나라를 한번 만들어. 기상천외한 동의하십니까?
아멘.
그러면 떡 다 드셨어요? 네. 아니 왜 허락도 없이 다 먹고 난리야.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나라티비가 복교가 됐기 때문에 나라티비하고 신의 한수를 잘 귀를 기울이시면 모든 지역문이 신의 한수와 나라티비를 통하여 지령문이 내려가니까. 아멘.
아멘.
그리고 특별히 에, 지금 우리가 아침 열 시 방송을 통하여 지령문을 내려고 하는데 어, 이 삼천오백육 명의 자유마을 대표들은 자기 동네에서 최소한 백 명씩을 빨리빨리 전도해서 방송에 집중하게 돼요. 사람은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힘이 생기는 거예요.
아멘.
이해되시죠?
아멘.
그럼 만세 삼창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한민국 만세를 세 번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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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는 다 자유통일 만세입니다. 자유통일 만세!
만세!
다시요, 만세!
만세!
다시 만세!
만세!
그 다음에 자유마을입니다. 자유마을. 자유마을 만세!
만세!
다시요, 만세!
만세!
다시요, 만세!
만세!
나를 버리고 한번 가겠습니다. 춤 한번 추고 가겠습니다. 나를 버리고입니다. 자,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습니다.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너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을 심리도 못 가서 한 번 더 합니다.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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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을 심리도 못 가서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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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니 심리도 못간 아련한다. 자.